지난번에 그 얘기한 대로 어, 누가 한 명, 어, 교역자 한 명이나 에, 장로님 중에 한 명 하든지 에, 우리가 본격적으로 그 말씀 운동 펼 수 있는 지교회, 어, 내가 보니까 이렇게 그냥 모임은 하는데 이렇게 잘, 예, 저렇게 하면 힘들 거다 하시면 돼요. 우리가 이제 전도 전략은 세 가지인데 전도 전략이라 하는 게 틀린 말입니다. 전도 응답을 받는 겁니다. 내가 먼저 응답을 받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현장을 통해서 응답을 받는 겁니다. 그러니까 모든 현장을 통해서 응답받을 줄 모르면 일단 그거는 전도가 아닙니다. 전도 될 수도 없고 되어져도 지속 못합니다. 그러고요. 모든 시스템에 이게 전부 전도 응답이에요. 이쪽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. 이건 지속하기 위한 거죠. 그렇다면 여러분 사업도 마찬가지고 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말하는 거는 전체가 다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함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응답 세 가지 응답을 말합니다. 이걸 하려고 하니까 저하고 같이 이렇게 호흡이 될 만한 사람 서른 명을 뽑아달라. 뽑는 건 여기서 좀 뽑고 저기 저 호흡팀에 좀 뽑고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래서 그거는 잘하는 사람을 뽑을 필요는 없습니다. 뽑으면 좀 호흡만 되면 심부름하게 되니까. 이거 하는 이유가 뭔가 하니까 이 전체 사람들을 응답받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하죠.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 여러분이 전도 들어갔을 때입니다. 전도 응답을 받으면 전도 현장을 들어가는데 전도 현장에 해야 될 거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 흐름을 잘 봐야 되는 거죠. 흐름을 잘 보고 그 다음에 뭐 하죠? 흐름을 잘 따라가야 되겠죠. 그 다음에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. 이거는 여러분 장사하는 데도 마찬가지요. 여러분 사업도 마찬가지고요. 정치도 마찬가지고 뭐든지 이 흐름이 뭔가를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래야 이 흐름을 따라갈 수 있죠. 그러면 내가 흐름을 따라가야 이게 인도를 받는 거죠. 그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. 이걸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. 이래야 저도 성공을 합니다. 지금 우리 교회는 어떻냐면요. 지금 교인들이 메시지 듣기 위해서 많이 몰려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이래저래 이렇게 중직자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어 다른 교회에서도 좀 다니면 막 시험 들고 힘들고 있다가 온 사람도 많아요. 우리 교회 지금 흐름이 그렇거든요. 그렇다면 지금 뭘 못하고 있냐면은 진짜로 이 사람들이 응답을 받는 제대로 된 전도운동을 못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그 흐름을 타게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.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한 서른 명을 내가 조를 짜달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싹 흐름을 바꾸겠다는 거죠. 슬슬 바꿉니다. 여러분은 진짜 응답받으면 바뀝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전도는 된다 안 된다가 아니고 가기 전에 응답부터 받아요. 그렇게 해야죠. 두 번째로는 여러분 해드릴 게 딱 할 게 모델을 만드는 겁니다. 그게 다섯 가지 기초입니다. 다섯 가지 기초는 모델을 딱 만드는 겁니다. 다락방이 뭐다? 쭉 올라가서 팀사역 미션 지교회가 뭐다 하면 그러면은 에, 이제 현장 응답만 받는 게 아니고 현장 살리는 것입니다. 요게 열다섯 가지 시스템이죠. 열다섯 가지 알죠? 다섯 가지는 합숙, 다섯 가지는 이제 여러 가지 뭐 시스템, 미래 이런 부분들. 스무 가지 전략을 말하는 거예요. 이 스무 가지 전략 가지고 전도 현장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사업도 잘 생각해 보시고요. 여러분의 사업도 똑같습니다. 근데 사업을 갖다 이렇게 뭐 이렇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약간이라도 어 뭔가 약간이라도 뭐 믿음 가지고 거품을 붙이면 안 돼요. 사업은요. 경제는 경제로 풀어야 되는 거거든요. 돈은 그렇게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. 사람은 약간 속는데 돈은 안 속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. 그래서 에, 자꾸 이제 우리가 기독교 실패하는 이유가 믿음으로 하다가 이렇게 속잖아요. 그게 아니죠. 근데 전에 얘기했잖아요. 내가 아는 사람이 자동차 팔아가지고 중고 자동차 팔아갖고 돈 일억씩 버는 사람 봤거든요. 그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일억 어떻게 벌면 한 달에 벌어요, 사람. 근데 이 사람 딱 보니까 벌게 돼 있어요. 아, 깜짝. 그 사람 대한 건 책에도 나왔어요. 이 사람 어떻게 하냐면은 차를 살 만한 사람이 따로 있어요.
왜냐, 시장통 갖고는 안 되고 사, 차를 살 만한 사람 주로 어디에 있냐면은 아침에 운동하는 현장에, 또 등산하는 현장에, 그 다음에 골프 치는 현장에 다 있어요. 그럼 이 사람이 잘 봤죠. 세 군데를 뛰는 겁니다. 오전에. 오전에 새벽에 등산을 해요. 그 다음에는 새벽 갔다 와서는 빨리 아무거나 골프 연습장 가. 그리고 이 사람 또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. 가서 무조건 다른 거 일치하지 않고 자기 명함을 주는 겁니다. 무조건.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. 무조건 한다니 열두 시까지 무조건. 전화도 안 받는데. 열두 시부터는 절대 안 돌린대. 전화 받는데요. 그럼 연락이 온다는 거야. 연락이 왔을 때 중요한 겁니다. 가장 성실하게. 차를 팔 때 이 차의 문제점, 이 차가 왜 싼가, 이 차는 무슨 문제가 있는가, 이 차는 당신이 어떤 게 전부 파악해서 얘기해 준다는 거야. 얘기해 주고, 그래서 여기 얼마? 상대방이 완전히 이 사람에게는 완전 신임을 해. 그러면은 그 사람이 소개한 사람이 또 소개를 해. 막 바쁜 거야. 막 차 팔아가지고. 그 뭐 얼마나 많이 파냐? 한 달에 한 일억 벌어요. 그럴, 그럴 겁니다. 조금이라도 보태면 안 돼요. 딱 사실대로 해야 돼요. 그러면요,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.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요. 광주에서 백오십만 원밖에 안 받는 점원이 천오백만 원 받는 여자 있었잖아요. 그 사람 책에 나, 난 그 사람 책에서 봤고요. 너무 많이 파니까, 이 사람이. 그러니까 사장이 나가면 골치 아파요. 그래가지고 붙잡은 거예요. 한 달에 월급 한 천오백만 원 줄 테니까, 이 사람하고. 그래서 그 사람도 하는 방법이 있더만. 그렇게 하면 돼. 방법이 뭔가 막 특출한 기술을 발휘한 게 아니야. 너무나 내용 있는 성실한 거야. 모든 살아온 사람을 기록을 다 했더만. 그냥 기록한 게 이 사람 뭘 좋아한다를 다 기록. 이 사람 뭘 좋아할 것이다 다 기록. 이 사람은 가족은 누구다. 생일은 언제다 다 기록했다. 그러면 이제 상품 나오면 전화가 오는 거예요. 당신에게 만약 옷 나왔다. 뭐 이렇게. 당장 온대. 어, 크, 어떻게 이러면. 이런 고객이 삼천 명. 성실하게 짝이 없어. 그럴 수밖에 없어요. 그러고 막 그게 막 힘든 게 아니고 너무 재밌게. 그 약간이라도 우리가 뭐 이렇게 뭔가 바람을 넣어갖고 강하게 하는 거는 힘듭니다. 근데 나중 보장도 안 되고. 그건 사기꾼들이 하는 거지. 그래서 꼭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이 이제 전도 이렇게 할 때 내일 어, 모레 집회 내용입니다. 전도는 응답부터 받는 것이다.
진짜 제일, 제일 지속할 때 여러분들이 중요한 부분은 어, 이미지입니다. 여러분 이미지가 다 들어가요. 그리고 여러분이 좀 잘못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제 같은 경우는 약간 강조해도 되는 입장이잖아요. 그럼 여러분 또 그래 보면 안 좋은 이미지가 돼요. 그리고 제 같은 경우는 막, 막 메시지를 막 설교하듯이 막 해도 좀 믿기거든요. 왜냐, 설교자라고 이해해 주기 때문에. 그런데 여러분이 막, 어, 여집 사갖고 막 메시지 계속 해보면 그럼 듣기 싫어해요. 그러니까 오히려 안 좋은 이미지가 되죠. 그래서 이런, 이런 부분이 전도운동에 굉장히 좋은 거, 중요한 것이 되집니다. 우리 교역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좋은 이미지. 아, 누가 내보고 뭐 말했다, 기분 나쁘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그거는 아니죠. 누가 내한테 안 좋은 걸 얘기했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걸 배워야 돼요. 그렇죠. 굉장히 좋은 시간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 혹시 이 사람이 보니까 뭐 이렇게 뭐 자꾸 뭐 돈? 이런 생각이 들거나 혹시 이 사람이 뭐 이런 게 들면 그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전도운동할 때 무슨 뭐 내가 하고 있는 직업 같은 것도 굳이 소개할 필요 없습니다. 그 사람이 알고 그 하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이상 말할 필요 없어요. 잘못하면 그, 그렇게 되고 장사꾼처럼 되고 절대 이야기하면 안 되고. 또 혹시 또 이제 뭐 교육자들도 보면 이렇게 아무래도 어렵다 보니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아무래도 이렇게 눈길을 보내기가 쉽게 돼요. 그런 것도 안 좋은 이미지 됩니다. 이렇게 굉장히 주의하고요. 정말로 그 이 사람에게 딱 보여지는 게 뭐냐니까, 아, 그리스도, 아, 그렇구나. 이러면 가장 살아납니다. 지속됩니다. 그때부터 살아, 그 사람이 살아야 지속이 되거든요. 그리스도를 이해 못했는데 하나님 말씀 이해할 수 없어요. 그리스도 하나님 말씀 이해돼야 기도의 성령의 역사 이해되는 겁니다. 이래야 살아요. 그럼 삶은 그 사람이 막 지속되지. 그래, 뭐 평신도들도 마찬가지죠. 여러분 역사 진짜 일어났다.
어떻게, 예를 들어서 말이죠. 어? 우리 박지정에게 막 한, 그냥 몇천 명 역사가 났다. 일어날 수 있단 말이지. 근데 일어나면 보통 사람 달라져 버려요. 이상하게 돼버린 거야. 그, 그렇게 되면 안 돼요. 그래서 하나님이 겁이 나가 응답 안 하시거든요. 하나님도 겁먹어요. 그냥 여러분 안 망하도록 하려고. 그러니까 이렇게 이미지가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역사 일어나도 그 바뀌지 않아야 돼요. 늘 겸손해야 돼요. 사실은 복음이 내가 한 것도 아니잖아요. 이렇게 큰 응답이 왔을 때, 이럴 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되집니다. 또 전도는 금방 열매 안 올라올 때도 있어요. 이럴 때 또 중요합니다. 마게도냐로 갔잖아요. 큰 응답이 할 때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이미지 됩니다. 사람 속에 남는 거는 이미지가 남습니다. 그렇죠? 누구 이렇게 할 때 머릿속에 남는 이미지가 있다니까요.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제자훈련 시켜야 되는데 머릿속에 남는 이미지 있잖아요. 이렇게. 그래 절대 어, 내가 제자들 보고 그러잖아요. 어디 가서 돈 사고는 내지 마라. 돈 사고 내면 굉장히 이미지 흐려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쭉 이렇게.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부분에 일을 할 때 예, 쉽게 쉽게 다가오는 일인데 어, 이미지에 대해서 영향은 크게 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앞으로 이제 그 한, 한 서른 명 정도 뽑아주면 제가 좀 같이 예, 여러 군데를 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 군데를 이렇게 예, 살아나도록 이렇게 건드리는 겁니다. 그걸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조금 이제 잘할 수는 없지만 그 시간 내는 한도 내에서 시간은 없으니까 여러분하고 같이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우리에게 전도자로 부르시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을 하도록 인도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. 정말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, 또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만 충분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저희에게 날마다 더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